제조업체가 엄청나게 뛰어듭니다. 그렇게 뛰어드니 어떻게 되겠습니까? 가격은
안녕하십니까. 좋은 아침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오전에 동생이랑 헬스장을 가지 못해가지고 저 혼자 오늘 <laughs> 산책이라도 운동을 해야겠다 싶어서 길을 걷고 있습니다. 여기는 저희 아파트 단지이고요. 이쪽 한 바퀴 이렇게 돌면은, 한 바퀴? 한 두세 바퀴 돌면은 운동이 좀 되지 않을까 싶어서 <laughs> 걷고 있는 중입니다. 오늘은 어제 새로 산 오즈모 모바일 5를 가지고 촬영을 하고 있고요. 한번 촬영 테스트 할 겸 한번 영상을 틀어봤습니다. 그래서 영상 계속 이어가겠습니다. 와우. 이곳에는 사람들이 골프를 치고 있습니다. 네. 앞에 골프장이 있거든요.
여러분, 여기에 그 텐트가 있어요. 텐트가 정말 신기하네요. <laughs> 그래서 하루를 보내고 싶은 느낌. 어째 여기에 텐트가 있지? 신기하네요.